변호사님, 요즘 같은 시대에 신용카드 없으면 너무 살기가 어렵잖아요.
불편하죠? 예.
네, 그런데 이제 개인회생 사건 하다 보면 저희 의뢰인들이 제일 궁금해 하시는 게 이런 것 같아요.
음, 음,
개인회생이 끝나거나 뭐 이랬을 때 신용이 바닥을 친 거니까 나는 이제 영원히 신용카드를 만들지 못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음. 그렇죠. 음, 음.
특히 면책 결정이 난 이후에도 신용카드는 더 이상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네. 아니면은 회생이나 파산이 끝나고 나면 나중에 자동으로 또 신용카드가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좀 명확히 할 필요가 있는데, 아무런 준비 없이 시간이만 지난다고 해서 신용카드를 만들거나 사용할 수 있는 거는 당연히 전혀 아니고요.
네. 네. 아, 그것도 아니고. 네.
카드 발급 시점이나 이런 게 중요하다기보다는 이제 한번 좀 안 좋아진 신용이 어떻게 잘 회복될 수 있느냐, 그 관점에서 보시면 되는 거예요.
네. 네. 어떤 분들은 신용이 빠르게 회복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또 어떤 분들은 생각보다 더디게 신용이 회복이 안 돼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맞습니다.
요즘 개인회생이나 파산 절차 마친 후에도 신용카드를 다시 발급받았다는 이야기들이 있는데요.
네.
면책 직후에 신용점수 있잖아요. 그게 740점대까지 회복돼서 카드 승인 났다는 분도 있으세요.
예전보다는 확실히 신용정보 반영 속도 자체가 되게 빨라졌어요.
네.
요즘에는 그리고 자기 신용정보가 개선되는 거를 즉각적으로 반응할 수 있는 그런 어플리케이션 툴도 많이 나와 있잖아요.
토스뱅크에 워낙 잘 돼 있어서요.
맞아요. 토스, 뭐 카카오 이런 데에서 잘 돼 있죠.
네.
그래서 면책 결정 후에 뭐 일정 시간이 충분히 지났지 않았더라도 꾸준히 신용관리를 계속 해온 분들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거죠.
네. 많은 분들이 면책만 받았다고 해서 바로 카드가 될 리 없다고 생각하는 거는 잘못된 생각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평소에 금융 생활을 깔끔하게 했던 분들은 당연히 회복 속도가 빠를 수밖에 없는 거고, 이게 단순히 시간 문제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그런데 반대로 회생이나 파산을 신청하면 기존에 원래 쓰던 신용카드는 언제부터 막히게 되는 거죠?
두 가지 경우로 좀 나눠서 봐야 되는데, 첫 번째는 연체가 발생했을 때, 그때는 카드사에서 자동으로 카드 사용 정지를 걸게 되는 거고요.
네. 걸어버리는 거죠. 네.
그렇죠?
카드사에서 자기들이 더 이상 디폴트 나는 걸 막으려고 자체적으로 한다, 시스템적으로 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로 회생이나 파산을 준비하면서 채무증명서를 발급을 받아야 될 때가 있는데, 이 서류를 개인회생용이나 파산용으로 발급을 하게 되면 카드사들이 이 정보를 인지를 할 수밖에 없어요.
네네. 파산요. 네.
그래서 이때는 카드 사용이 또 제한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결론적으로는 회생이나 파산을 준비하는 순간부터는 신용카드 사용이 제한될 수 있다.
맞습니다. 그래서 채무증명서를 떼는 순간부터는 신용카드 제한이 어느 정도 될 수 있다는 거를 염두에 두고 시작하는 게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 그럼 언제부터 가능합니까? 카드 발급?
네, 이게 본론이죠, 사실. 개인회생의 경우에는 면책 결정이 확정된 이후 그때부터 일단 가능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면책 결정이 내려지면 법원이 그 사실을 한국신용정보원에 통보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금융기관에서도 이 정보를 확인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가능하다.
그럼 면책만 받으면 바로 된다?
바로 되는 건 아니죠. 그 시점에 신용점수가 어느 정도까지 회복이 됐느냐, 이게 중요한 거고, 보통 700점대 초반이나 중반까지만 회복이 되는 경우에도 일부 카드사에서는 긍정적으로 심사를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결국은 면책받았다는 사실보다는 그 이후의 신용관리가 핵심인데요. 개인 파산은 어떻게 되는 거죠?
파산은 아무래도 더 까다로울 수밖에 없죠. 파산은 면책을 받더라도 공공기록이라는 게 5년 동안 남게 돼 있거든요.
네. 네.
카드사 입장에서는 이 기록 자체를 굉장히 중요한 리스크 요소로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무리 신용점수가 회복이 된다고 하더라도 카드 발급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보통 5년이 지나야 정상적으로 카드 발급이 가능하다는 거네요?
그렇죠. 공공기록이 말소가 된 이후 그때부터 사용할 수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근데 이제 예외적으로는 바로 뭐 안정적인 소득이 발생을 한다든지, 뭐 예를 들면은 정규직 직장에 취업을 했다, 아니면 자영업을 시작을 했는데 바로 캐시 플로우가 좋아지는 그런 현상이 발생을 했다 하면 이런 걸 근거로 금융기관에서는 또 카드 발급을 고려할 수도 있는 거죠.
결국에는 세상에 공짜가 없네요. 자기 어쨌든 소득원을 잘 증명하거나 차근차근히 그거를 올리기 위해서 신용을 다시 쌓아야 되는 건 똑같네요.
그렇죠. 어쨌든 카드회사가 나를 믿게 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의뢰인 입장에서는 그래도 난 좀 더 빨리 받고 싶다 이런 욕심들은 당연히 있을 거 아니에요.
아, 당연하죠. 물론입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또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요?
일단은 체크카드를 먼저 사용하시라고 저희가 권유를 드리는 편이고요. 체크카드는 신용카드는 아니지만 그래도 카드 이용 기록 자체가 쌓이면서 나중에는 신용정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그렇죠.
체크카드로도 어느 정도 유의미한 그런 반영이 된다.
그리고 통신요금이나 전기, 도시가스 같은 공과금 같은 것도 자동이체로 해놓으면 유리하다.
맞아요.
네.
그런 것들이 자동이체돼서 연체되지 않고 계속 납입된 기록이 있으면 당연히 신용점수 개선에 도움이 되는 거고요. 토스뱅크, 카카오 이런 데에서 신용점수 올리기 해서 누르는 거 있잖아요.
네.
거기에 다 이런 자료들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아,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라 공과금 같은 거 잘 낸 내역들이 이제 들어가서 올라가는 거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이거랑 소득자료 이런 것들이 들어가서 반영이 되게 돼 있습니다.
근데 개인회생이나 파산 당시에 채권자였던 카드사에 다시 신청해도 되나요?
아, 그게요. 이 부분은 좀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 과거에 채권자였던 금융사인 경우에는 내부적으로 해당 이력을 굉장히 오랫동안 보관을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공공기록에서는 삭제가 됐다고 하더라도 카드 발급이 좀 제한될 수 있다.
네.
그래서 카드를 발급해야 되는 경우에는 새로운 금융사 또는 이제 계열이 다른 뭐 카드사를 선택을 하는 게, 그렇죠.
워낙 뭐 카드사도 많으니까요, 사실. 네.
네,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
변호사님, 저희가 오늘 얘기하다 보니까 사실 신용카드 얘기하면서 의외로 체크카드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어쨌든 체크카드는 본인이 갖고 있는 돈 한도 내에서만 사용할 수 있으니까 과도한 빚이 생기거나 그러진 않는데, 저희가 이제 사법연수원 입소할 때 그 연수생들은 월급 통장을 만드는데 그 옆에 이제 카드사 직원들도 같이 와가지고 신용카드도 같이 만들게 하고 그러잖아요.
맞아요. 네. 그렇죠. 네. 맞아요. 신용카드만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통장을 또 같이 개설을 해주잖아요.
근데 이제 이 연수생들이 사실 사실 공부만 하다가 사회에 처음 이제 발을 디딛고 이제 월급 통장인 걸 처음 만드니까 저는 선배들이 야, 마이너스 통장 뭐 있는 힘껏 만들어야 된다, 땡길 수 있을 때 땡겨야 된다.
네.
그래서 저희 때 마이너스 통장 한도 얼마까지 나왔죠?
그때 기본 1억 1천인가 1억 4천인가 그랬고, 네.
1억 5천까지 <laughs> 해주는 데도 있었습니다.
하나 더 하면 1억 9천까지도 가능했었어요.
네. 아, 그런 데가 있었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사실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연수생 월급이 100에서 한 120만 원 하지 않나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소득으로는 말이 안 되는 거죠.
맞아요. 그렇죠.
도저히 갚을 수 없는 돈인데 마이너스 통장을 만들게 해주는 거죠.
그렇죠. 마이너스 통장이랑 신용카드가 시너지가 나면 정말 이제 감당할 수 없는 그런 <laughs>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마치 연수생들이 착각을 하고서 부자가 된 것처럼, 네, 갑자기 유럽 여행 가고 막 이런 경우들이 있단 말이에요.
내 돈 같잖아요. 예. 그렇죠. 차도 사고. 예.
또 연수원 선배들 중에서 이걸 좀 잘 알려주시면 되는데 금방 갚는다고 이제 또 잘못 알려주신 선배들이 있어요.
맞.
나중에 대형 로펌 가면 1년이면 갚는다.
예. 예.
근데 사실은 그렇지 않잖아요.
맞습니다. 예. 그럼요.
네.
거기 가면 또 거기에서 또 걸맞는 그런 소비 패턴이 또 생기는 거기 때문에 절대 쉽게 갚을 수 없죠.
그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억의 빚을 졌다. <laughs> 갚는데 오래 걸리잖아요.
한 달에 1,000만 원씩 갚을 수는 없는 노릇이잖아요.
그럼요.
예, 아무리 많이 번다고 해도.
그래서 사실 어떻게 보면 금융사에서 마이너스 통장이나 신용카드 잘 만들어 주는 것도 한번 경계를 해보시고 체크카드랑 신용카드를 적절하게 비율을 나눠 가지고 쓰시는 게 우리 의뢰인들한테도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더군다나 개인회생이나 파산을 한번 경험하셨던 분들은 이 무서움을 잘 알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체크카드로 일단 좀 연습을 하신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왜냐면 신용카드가 요즘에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막 한도 늘리기도 쉽고 막 그러니까 일단 쓰고 보자 이런 것들이 많아가지고요.
맞아요. 네,
주의가 확실히 필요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